안녕하십니까, 도전자들의 동윤
나경입니다. 기억하실지 모르겠습니다. 저번 특집 때 저 때문에 실패해서 산을 타게 되었는데요. 나 나가도 돼?
오지마, 오지마, 오지마.
아, 아, 나가면 돼! 아, 나가면 안 돼. 나, 나 그냥 차 타자, 우리!
저희가 구독자분들을 위한 소원을 빌러 산을 타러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저기 보시면 이 올라가야 돼?
미쳤나봐.
지금 우리가 여기야.
현 위치. 아, 이렇게 이렇게 가는 거야.
그럼 다시 이렇게 가야 되는 거 아닌가?
가봐 일단.
일단 가봐.
가보면 나오겠지 뭐.
아, 이렇게 위험한 산행을 한다고 나 지금? 나 약간 아니, 한번 가보자.
이거 아니야? 이거 아닌 것 같아? 아, 근데 저 등, 등산로 좀 이게,
근데 이게 너무 거친데?
아, 근데 산, 산길은 맞네. 야, 이거 우리가 지금 맞게 지금 가고 있는 거냐 이거? 가면서 한 파밍에 가야지. 가다가 하나 주워서.
아, 이거 <laughs>
아, 뭐. 아, 뭐 하시는 거예요?
야, 조심해야 되겠다, 동윤아. 누나 믿어.
왜?
여기는 둘이 걸어갈 수 없는 길인데?
누나, 이거 가위바위보에서 한 칸씩 먼저 저기 도착하는 사람이 업어주기 십 초.
응. 뭐? 업어주기 십 초? 계단이 너무 많은데 혹시 중간쯤 가서 하면 안 되는 거야?
저희가 저기까지 하는 거 하자.
오케이. 여, 여기서 저기까지?
어, 바로 바로 저기까지.
오케이.
한 다섯 칸? 다섯 칸, 일곱 칸, 여덟 칸? 이것만.
여덟 칸이야.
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!
에이, 뻔한 자식.
가위바위보! 보!
<laughs>
가위바위보! 보! 가위바위보! 보! 보!
아!
아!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! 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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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어! 가위바위보! 보! 보!
야, 봤어, 네가.
가위바위보! 보! 나이스! 가위바위보!
아!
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!
야, 너 봤잖아. 내가 이렇게 깡 주고 있는 거 얘가 봤어.
나경아, 키가 작다. 뭐 가위바위보!
와!
막판이 될 수도 있어요.
오케이, 가위바위보.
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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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
아! 동윤아, 우리 결승전이야, 지금.
어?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!
가위바위보.
아, 나이스.
Oh my god. 나 이제 하산하려고.
자, 더 숙여! 이 자식아.
아니, 다 숙였어!
아유, 편하다. 아유, 아유, 편하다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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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사, 삼, 이, 일.
아, 잠깐. 이거, 아, 이거 찍지 마요. 아, 내 인권 보호해줘.
개쓰레기. 쓰레기 촬영. 쓰레기 촬영. 왜?
아, 풍경 너무 너무 좋다.
우와, 우와, 대박. 폭포 대박이야.
어.
자, 지금 산을 계속 타고 올라가고 있는데 올라온 지 한 삼십 분? 사십 분 지났나요?
이십 분밖에 안 지났습니다.
<laughs> 조졌네요. <laughs> 체감상 한 시간은 된 것 같은데 아닌가요?
<laughs> 아직 한참 남았습니다.
어? 가자, 가자. 이동해, 이동해. 여기서 누나 떨어지면 나 그냥 누나 죽여버릴게.
같이 떨어지겠지. 내가 나 혼자만 죽을 거니?
가세요, 빨리. 어.
잠깐만, 잠깐만. 아, 잠깐만.
<laughs>
잠깐만, 잠깐만.
아, 가자. 그래, 저기 있다. 길이다. 어, 와, 잠깐만.
아, 잠깐만. 잠깐만.
와, 어, 와,
잠깐만.
어,
여긴 좀 안전하다.
어. <laughs>
아.
누나, 우리 끝말잇기에서 진 사람이 저녁밥 내기 어때?
어. 간식 내기 하자.
간식 내기? 간식 뭐? 소떡 소떡?
떨린다.
가위바위보로 공수정해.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! 가위바위보! 나무,
무지개.
개끼,
기. 기쟁이.
이불, 불길, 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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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길.
불길. 어. 일, 이, 삼, 끝.
개소리야.
소독스톱 사기로 했습니다.
아, 아니야, 아니야.
삼 초 지났어.
아, 뭐야, 이게.
오 초 지났어. 일, 이, 삼, 사, 오. 끝, 끝.
길, 길.
어, 소떡소떡 게이득 고마워. 나, 이- 아, 뭐 있어, 있어.
아, 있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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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어.
끝났어. 이미 오 초, 십 초 끝났어. 일어나.
길, 길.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아, 일어나. 빨리.
아, 잠깐만, 있다고, 길 있다고. 아, 가지마!
그래, 너가 가야, 너가 가야 될 길이겠지.
가지마! 길!
<laughs>
아, 길 없어! 아!
나 먼저 간다.
길 있는데! 길 뭐 하나 있을 텐데.
소떡소떡에 닭강정 소스랑 양념치킨 뿌려 먹어야지 주베름.
저런. 우와. 이 짜그라. 야, 얘 뭐하냐?
그래서 혹시 암벽 등반하세요?
아, 진짜 한 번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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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잠깐만.
뭐하냐? 왜 이렇게 많아? 아, 아, 왜 이렇게 많아?
아!
아,
여기저거리 거기저거리냐?
아, 아.
어, 야, 얼마 안 남은 것 같은데?
나경문 가라! 멈추지 마, 나경문!
너 왜 안 올라와?
어.
어, 잠깐만. <laughs>
하체가 부실하네, 부실해.
진짜 죽을 것 같아요. 아, 씨.
아, 다 올라가야 돼요?
와, 와, 와. 누나 거의 다 왔어. 거의 다 왔어, 누나.
아.
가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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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동현아, 보여?
와, 야, 저기, 저기.
우리 드디어 앉을 수 있나 봐.
아, 가자. 와,
다 나와라. 우리가 왔다.
어, 왔다.
왔다.
어, 어, 어. 아.
와!
아, 오!
미쳤어?
여러분들, 저희가 드디어 산 정상에 도착을 했는데요. 중간중간에 미끄러지고 넘어지는 것들 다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한 액땜이라고 생각을 하고 저희는 손 빌고 이만 물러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
그게 어떤 일이라도 여러분들이 하시는 일들이 잘 되셨으면 좋겠고 이번 한 해도 좋은 일들만 하세요.
가득하세요! 야와서!
이야!
야호!